안녕하세요. 김어준입니다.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는 어제 국회 기자간담회에서 진보적 성향의 헌재 심판관들이 불공정하다며 그런 재판관들이 탄핵 심판을 했을 경우 승복할 수 있겠냐고 주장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재판관들이 재판에서 빠지지 않으면 윤석열이 탄핵돼도 인정 안 하겠다는 소리인데, 계엄도 내란이 아니라며 탄핵 소추를 막고 법원 영장도 불법이라며 체포를 막더니 이제는 헌재 탄핵도 불복한다는 겁니다. 이런 사람들과 어떤 대화가 가능합니까? 그러니까 그냥 법대로 합시다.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.